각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동이마을 여러분, 10만 금융전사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2월의 첫 번째 월요일, 2월 3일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날이 이제 과거보다는 점점 빨리 밝고 있습니다. 봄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 행복한 봄 날 맞이하기를 빌겠습니다. 네, 자, 전 주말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이슈가 묻히긴 했습니다만 근원 PCE 가격지수, 헤드라인 PCE 가격지수가 나왔어요. 그런데 워낙 더 큰 뉴스가 터지는 바람에 조용해졌습니다. 자, 일단 먼저 근원 PCE, 헤드라인 PCE부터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원 PCE 가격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로는 2.8%, 전년 대비 12월치가 전년 대비 2.8%, 동기 대비가 아니고 전년 대비 2.8% 상승하는 흐름 보여줬고요. 근원 PCE는 전월 대비 0.2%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월 대비는 0.2%, 네, 전년 대비는 2.8%. 헤드라인은요, 전년 대비 2.6%, 그리고 전월 대비 0.3%입니다. 그러니까 전월에 보시면 전월 대비 보면은 근원은 0.1에서 0.15, 그 다음에 헤드라인은 0.1에서 0.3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왜 안심을 했느냐? 좀 약간 쥐어짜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보기 시작했어요. 소수점 셋째 자리로는 어떤 흐름이었느냐? 각각 0.256%, 그 다음에 0.156% 였습니다. 그러니까 0.3, 0.2가 아니라 0.256, 0.156 뭐 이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예상된 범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고용 비용 지수는 그 전분기보다 0.9% 상승하면서 고용은 매우 좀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고용 비용 지수가 꽤 높게 나왔고요. 고용 임금도 보시면 높게 나왔고 지출도 소득도 전주보다는 다 괜찮습니다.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만 50 이하 상황에서 계속 놀고 있어서 좀 저조한 편인데 전반적으로 뭔가 경제가 뜨겁다는 느낌을 그대로 받게 되죠. 그래서 미국 경기는 좀 뜨거운데 지난 주말에는 이제 이런 이슈는 뒤로 물러갔고요. 관세 이슈가 굉장히 크게 작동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장 한마디. 아직까지는 정치적 외교적 수사 수준인 것 같은데 서로 격화될 경우 의외의 상황이 펼쳐질 수도.
미국은 주식시장이 아킬레스건, 힘줄이죠. 아킬레스건 힘줄이에요. 힘을 쓸 수 있는 힘줄인데 아킬레스건입니다. <laughs> 네. 자, 관세를 시행하겠다고 2월 1일 날 시행하겠다 밝혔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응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관세 시행 이후에 가격 변동이 굉장히 컸는데요. 먼저 나스닥 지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는 하루예요. 하루짜리예요. 잘 가다가 잘 갔습니다. 0.28% 빠졌으니까 많이 안 빠졌어요. 그럼 저 왼쪽은 얼마나 올랐겠어요? 1.4% 아주 높게 상승을 하다가 쫙 밀렸습니다. 관세 발표 이후로 쫙 밀렸습니다. 예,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나스닥 지수만 그렇게 된 게 아니고요. 그 달러 가격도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달러 가격 흐름. 어우, 이게 지난주 거 안 나오네. 죄송. 지난주 게 안 나와. 달러로는 안 보이고, 그러면 10년물 국채금리로 보겠습니다. 네, 10년물 국채금리 보시면 그 관세 발표 이후에 금리가 튀었어요. 즉 가격은 떨어졌다는 얘기죠. 금리 튄 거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4.5 깨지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훅 하면서 4.6 근처까지 튀어버렸습니다. 금리가 튀었고 조금 숨고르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관세 발표 이전보다는 금리가 조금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의 변동성이 금리 발표로 인해서 매우 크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오늘 그 환율 테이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그 달러 지수도 강세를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108로 와서 와 강세다 이랬는데 108.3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달러 지수가 상당히 강세인데, 이렇게 달러 강세가 강세임에도 불구하고 달러 강세면은 뭐 다른 여타 통화들은 다 약세여야 하는 거잖아요. 다 약세여야 하는데 그나마 이제 좀 그 눈에 띄는 대목은 지금 이제 저건 지난 주말 흐름이고요. 엔화 흐름이 약세로 상당히 가야 되는데, 그 엔화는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관세로 인해서 조금 약세로 간 것처럼 보이지만 보시다시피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예, 우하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N을 봤으니까 자, 1번 금리 상황들 볼게요. 금리 테이블 전체 한번 볼게요. 금리 테이블. 앞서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만 봤는데 금리가 이제 튀었죠. 지난 주말보다는 조금 튀어 있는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세 때문에 특별히 장기물 쪽에서 금리가 조금씩 올라갔고요. 그런데 1번 금리 보시면 1번 금리도 뭐 약간 미국 금리 영향을 받습니다만 1번 금리 조금 더 튀었습니다. 자, 1번 금리 흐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가장 조금 더 극렬하게 보여주는, 자, 일본 금리 한번 지난번에 너무 많이 오른다 했다가 좀 빠졌었죠. 근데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엔화가 강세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지난주 일본 그 은행 관계자의 발언이 좀 있었습니다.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에다 가스오 일본은행 총재가 물가 상승세를 뒷받침하기 위해 완화적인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통화정책이 환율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만 그간 계속 금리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줬기 때문에 그 금리도 조금씩 오르고 있고 더불어 엔화도 금리를 올릴 거니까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이쪽 금융시장에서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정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왕 그 환까지 봤으니까 원자재까지 보고 올게요. 전 주말에 이제 원자재 관련 주식들은 조금 떨어졌습니다만 큰 변동성은 아니고요. 금값은 고공행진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했습니다만 유지를 하고 있고, 반면에 비트코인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왜 빠졌을까요? 좀 이따 짚이는 대목이 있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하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쪽으로 넘어와서 실적 발표가 계속 있습니다. 지난주 메타 실적 발표 있었는데 메타는 실적이 굉장히 좋더군요. 메타는 그 470억 매출을 예상했는데 484억 달러가 나왔고요. 그다음 주당 6.73달러의 이익을 예상했는데 8.02달러, 주당 이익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메타가 상당히 좋았던 건 이만큼 실적이 좋았기 때문이고요. 이번 주에 구글, 아마존, 퀄컴, AMD 등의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일단 딥시크 충격이 있었습니다만 실적이 예상 수준 나오면서 메타처럼 그 시장을 만족시킬 경우에는 딥시크에 의한 충격파는 상당한 수준으로 매듭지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만에 하나 설비 투자는 계속해야 하는데 이익이 줄어들었다. 지난번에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좀 이익이 줄어들었다. 이런 식의 그 구글, 아마존 등에서 발표가 나올 경우에는 조금 시장에 충격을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그 하나 박승영 애널이 전달해주고 있는 뉴스 중에 눈에 딱 띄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크레딧 상황이 일부 악화되었다라는 뉴스인데요. 데이터 센터에 대한 대출자들의 태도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과거 대비 조심스러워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크레딧 상황이 악화됐다? 네, 크레딧이라는 거는 뭐냐면 대출을 해준다는 거예요. 대출. 그러니까 대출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원래 그런데 여러분 그 은행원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은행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은행원이 제일 많은데 은행 대출자는 일반적으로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빌려줘서 약간의 수수료를 따는 건데 원금을 모두 잃게 되면 심각하죠. 그리고 물리게 되어서 찾는 데 시간이 걸리면 상당히 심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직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출자의 태도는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쪽의 태도가 좀 달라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 이제 재무 관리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출 금리가 좀 오를 거 아니야? 라는 예상을 지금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좋은 뉴스가 아닙니다. 자, 가장 보수적인 영역이긴 하지만 보수적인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그동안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고 대출을 하는데 별다른 이유 없이 대출을 잘해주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희 금리 조금 더 받아야 되겠는데요. 규모는 그 정도까지 다 현금 흐름 좋으신데 본인 돈 쓰시고 저희는 조금 적게 대출하면 어떨까요? 이런 게 생겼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 뭐 딥시크가 실제로 뭐 5억 달러는 썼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지금 또 돌고는 있는데, 그거 보니까 이거 뭐야? 대출해줬다가 이거 나중에 이거 과잉 설비로 이거 돈 띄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돈 빌려줄 때는 뭐 한 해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장기간 빌려주는데 이런데 돈을 빌려주는 건 지금 괜찮은데 이거 나중에 한 3, 4년 있다 이거 문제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대출자들이 하게 되면 대출 태도가 조금 보수적으로 바뀌죠. 그런 기미가 조금 보인다는 거. 아직까지는 이제 초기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데이터 센터향으로 좋은 뉴스는 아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저는 이 부분이 비트코인이 왜 10만 달러가 깨졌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유지되던 얘가 네, 뭔가 여기하고 저는 조금 연관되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샘 올트먼은 각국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4일에는 한국에 오고요. 6일에는 인도에 가고 7일에는 베를린에 갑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프랑스 파리의 AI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바이 World Government Summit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World Government Summit에는 혼자 가는 게 아니고요. 알파벳 CEO 순다 피차이, 그 다음 오라클 래리 앨리슨, 알리바바 회장 등도 같이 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왜 중동에 이렇게 많이 갈까요? <laughs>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중동 자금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좀 그런 분위기고요. 여기 앞서 제가 이제 대출 태도를 말씀드렸는데 돈을 빌려줄 사람들의 태도는 과연 어떨까요? 분위기가 좋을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이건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 돈을 투자할 사람들이죠. 빌려주는 것과 투자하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그죠? 투자하는 건 주식이고요. 빌려주는 건 대출이에요. 자, 근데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어떤 느낌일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느낌 한번 좀 가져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에 하나, 야, 이거 나 분위기가 좋아서 이게 대박이 날 것 같으면 제가 할게요. 제가 더 할게요. 조금 비싼 가격에 해드릴게요. 주당 10,000원짜리를, 내 주당 10만 원에 해드릴게. 나 투자 좀 받아줘. 이렇게 됩니다만, 분위기가 좀 쌓여지면 어떻게 되죠? 뭐 주당 10,000원짜리를 10만 원에, 10만 원에? 10만 원에? 8만 원 어때요? 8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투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느낌은 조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실적 발표 외에 연준 이사들의 발언도 줄이어 있습니다. 12명의 발언이 예정되어 있고요. 아마 대체적으로 중립적인 수준의 발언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하나 김성수 애널 입장의 발언은, 김성수 애널의 발언 중에 하나 눈여겨볼 거는 중립금리가 조금 과거보다 타협이 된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비둘기적이었던 굴스비 같은 경우는 조금 중립금리가 조금 약간 올라오는 개념이고 다른 사람은 조금 내려가는 개념. 그래서 중립금리가 이제 서서히 자리 잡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지난 주말에도 언급을 잠깐 드렸습니다만은 인사들 발언 중에 이제 눈에 띄는 거 다시 한번 select해서 보면, 미셸 보우만은 고용시장은 비정상적으로 타이트한 수준이 아니지만 임금 인상률은 2% 물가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되는 수준. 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용시장은 뭐 그냥 대체적으로 좋은데 임금 인상률이 2%라서 물가 목표, 임금 인상률이 높아서, 상승률이 높아서 2% 물가 목표에 조금 차질을 일으키는 대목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장기 국채 흐름, 금리 흐름을 면밀히 주시 중이다. 10년물, 30년물, 20년물 이런 거. 물가 안정을 위한 긴축 정책이 필요하다는 연준의 메시지를 시장이 반영했는지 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물가 안정을 위한 긴축 정책을 반영을 했으면 장기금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장기금리는 내려가죠. 안정되는 거예요. 안정되는데 만약에 장기금리가 안정되지 않고 위로 있다는 건 연준의 행동에 대해서 시장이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게 되는 거죠. 자, 지금은 그러면 어떨까요? 지금은 애매하긴 하죠. 애매하죠. 금리가 올라왔으니까 연준이 긴축적으로 해서 연준이 금리를, 아니 인플레이션을 안정화시킬 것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시장이 믿는다?
좀 안 믿는 것 같아. 지금 최근 한 달 사이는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굴스비 발언 중에 이제 관세 발언이 있었어요. 단발성 관세 인상 충격은 일시적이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통화정책 대응은 신중할 필요가 있고 이러한 여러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점도 연준으로 하여금 신중한 행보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그 다음에 자동차 관세 관련 관세는 우려스럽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멕시코 관세는요, 캐나다 관세는 자동차에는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칠 거예요. 이게 왜 우려스러울까요? 왜 굴스비는, 비둘기 굴스비는 자동차 관련 관세는 우려스럽다라고 얘기했을까요? 자동차 관세가 올라가면 물가가 올라갈 거 아니야. 차값이 올라가니까. 그쵸? 네. 그래서 그것도 한번 기억해 볼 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세 얘기하기 전에 이번 주 스케줄, 금융 스케줄 한번 보고 관세 관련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사실은 그 PMI, 제조 PMI도 나오고, 그 다음에 서비스 업 PMI도 나옵니다. 서비스업이 어떻게 되는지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직 보고서 나오고, 그 다음에 ADP 고용 보고서와 그 다음에 노동부 고용 보고서가 목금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네, 수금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고용이 어떻게 나올지 대체적으로 좀 뜨거울 것 같지 않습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예상치보다 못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앞서도 언급이 되었습니다만은 미셸 보만이 얘기를 들었지만 고용은 지금 인플레이션 안정에 좀 도움은 되지는 않고 있다. 미국 고용은 뜨겁고 경기는 활성화되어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관세 이야기 해보죠. 자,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관세 한다고 얘기하지 않으면 트럼프 입장에서 골 때린다. 자기 말이 이제 그 영향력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관세를 때릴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건 대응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일단 대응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응은 수사, 정치적, 외교적 수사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수사긴 하지만 이제 <laughs> 다 열려 있어요. 네, 다 열려 있습니다. 협상 또는 비타협 둘 다 열려 있습니다. 자, 일단 이 3개국 멕시코, 캐나다, 중국이 얼마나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느냐, 미국 수입 액 중에서 40%, 절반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캐나다, 멕시코의 25%, 중국의 10%, 그리고 캐나다 원유에 대해서는 10%입니다. 토요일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원유에 대해서는 일단 여지를 준 건, 원유 관련해서 여지를 줬던 건, 그 원유 가격이 올라가면 미국 인플레이션 어떻게 된다? 바로 자극된다. 미국 인플레이션 자극되는 거 트럼프가 원할까요? 결코 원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지를 준 것 같은데, 세 나라가 불법 이민과 마약 밀매에 대한 자신의 우려를 해결하지 못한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관세를 부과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캐나다, 멕시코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이제 핵심이다라는 말씀드렸는데 대응이 시작됐습니다. 캐나다, 멕시코 모두 미국산 제품에 대해 유산 관세를 준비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캐나다부터 나섰습니다. 쥐스탱 트뤼도 지금 분위기가 이제 <laughs> 물러날 데가 없는 분위기야. 미국 관세에 대한 보복 조치로 캐나다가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1,550억 캐나다 달러, 약 155조 원 수준 규모의 제품에 25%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우리는 이런 상황을 원하지 않았지만 캐나다는 준비가 되어 있다. 조만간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대화하기를 바란다. 대화하기를 바란다고 했어요. 네, 어떤 식으로 해결하기 바란다는 거죠. 캐나다에 대한 관세는 미국의 일자리를 위험에 빠뜨릴 것이며 잠재적으로 미국의 자동차 조립 공장과 기타 제조 시설을 폐쇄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앞서 굴스비도 자동차 관세에 대해서는 걱정이다 라고 얘기했죠. 네, 자동차 공장이 있는 거죠. 자, 멕시코 대통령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 경제부 장관에게 멕시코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준비해온 플랜 B를 시행하도록 지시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플랜 B가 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자, 멕시코 정부가 범죄 조직과 동맹을 맺고 있다는 백악관의 중상모략과 우리 영토에 대한 간섭 의도를 단호히 거부한다라고 얘기하면서 미국과 멕시코는 포괄적인 방식으로 협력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멕시코는 좀 더 구체적이진 않아요. 캐나다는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자, 이제 중국도 구체적이진 않습니다. 그 관세 부과에 대해서 중국은 이에 강한 불만을 표하고 단호히 반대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일방적인 추가 관세 조치는 세계 무역기구 규칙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 이 얘기는 예전에도 했어. 자, 자기 문제 해결에 이롭지 않을 뿐만 아니라 중미의 정상적 경제 무역 협력을 파괴하는 것이라고 얘기했고요. 미국의 잘못된 처사에 대해 중국은 WTO에 제소할 것이며 상호한 반격 조치를 취해 권익을 굳게 수호할 것이다. 무역전쟁과 관세전쟁에는 승자가 없다.
근데 이 얘기는 특별한 건 없어요. 중국이 발언한 거는 예전에도 했던 다 기억이 나는 발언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은 세계에서 마약 금지 정책을 가장 엄격하고 가장 철저하게 집행하는 국가 가운데 하나로 펜타닐은 미국 문제다. 야, 우리는 아무 문제 없는데 왜 니들 왜 우리한테 그래? 뭐 이런 분위기죠. 네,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반응이 나왔고요. 근데 캐나다 반응이 가장 이제 셉니다. 캐나다 반응이 세고, 과연 그 트뤼도 총리와 그 다음에 과연 얘기를 할 것인가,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거 좀 궁금해지고요. 추가적인 관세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 일단 이렇게 하고 그냥 슬금슬금 시간을 보낼 것이냐, 궁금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좀 뭔가 불협화음이 계속 나오면 시장이 상당히 좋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이미 주말에 경험을 했습니다만 좋지 않을 것이고, 해결 수순으로 가면 시장은 뭐 환영할 것이다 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 주말에 떨어졌습니다만 지금 미국 시장은 상당히 양호한 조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미국 주시장 그 전반적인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별히 이제 나스닥 지수까지 볼게요. 뭐 지금 뭐 상황들이 되게 충격적이냐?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는 되게 우려를 많이 했어요. 3단 봉이 나왔죠. 3봉이 나오고 3저가 나오면서 야 이거 뭐냐 이랬는데 지난번에 급등을 하면서 해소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은 그냥 양호한 조정이에요. 현재까지는 아무 별 문제 없는 양호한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 딥식 쇼크도 있었습니다만 그것도 잘 만회한 그런 흐름이다. 이 정도의 조정은 언제든 당연한 조정이었기 때문에 아직 뭐 큰 문제까지는 없다. 자, 여기서 근데 밀리면 조금 문제가 되죠. 관세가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시장을 망치면서 그렇게 할 의사는 없을 것 같다. 그런 인물은 과거에 보니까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기업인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보다 잘한다 정도로 또 정리하고 미국 시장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 시장은 일단 관세에 대해서는 좀 약체이기 때문에 아직 한국 언급이 안 됐습니다만은 상무장관은 한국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우리의 선의지를 이용해 먹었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별로 좋은 뉴스는 아니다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 어떻게 펼쳐질지 한번 관심이 되는데요. 같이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안녕!